고양이는 참 매력적인 동물이에요. 실제로 고양이를 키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늘고 있는데요. 문제는 관심이 높아진 만큼 파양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고 고양이에게 큰 상처를 주는 부분이라 생각해요. 이렇게 파양으로 이어지는 일은 결국 고양이를 입양 전에 몰랐던 부분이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고양이 입양 전 꼭 알아두어야 되는 정보, 특히 이것들이 어렵다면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고민해 보시길 바래요. 첫 번째, 경제적인 측면. 먼저 고양이를 키우고자 한다면 경제적 측면을 고려해야 돼요. 고양이는 사료와 간식, 화장실 모래, 장난감 등 정기적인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외에도 수직 공간을 좋아하는 고양이를 위해 캣타워나 캣폴, 캣힐 등의 비싼 가구들도 필요할 수 있어요. 추가적으로 아기 고양이라면 예방접종과 같은 것들이 있고 아프기라도 하면 사람과 다르게 보험이 없어 경제적인 큰 타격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에 고양이 입양 전에 꼭 경제적인 부분을 따져보고 괜찮다고 판단이 될 때 입양을 하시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알레르기 여부. 고양이를 입양하기 전에 알레르기 검사는 꼭 필요한데요. 평소 고양이를 만져봤더라도 고양이마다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개체는 다르다고 해요. 그렇기에 자신이 일단 알레르기가 있는지 파악 후 알레르기가 있다면 입양 전 고양이의 털을 만져보고 알레르기 여부를 판단하시는 것이 꼭 필요해요. 문제는 이러한 부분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입양했다가 파양으로 이어지는 안타까운 일도 있어 주의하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 지속적인 방해꾼. 고양이는 평소 생활에 자꾸만 방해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주인을 졸졸 따라다니거나 일이나 공부를 방해하곤 하는데요. 이와 같은 행동은 주인을 엄마로 생각하여 그런 것일 수 있으나 이러한 행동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도 많아요. 밥을 달라고 하거나 간식, 놀아달라는 등의 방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들이 귀찮지 않은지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고양이 입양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아요. 네 번째, 시간적인 여유. 고양이의 경우 독립적인 동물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외로움도 많이 타고 은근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에요. 평소 1일 2회 정도의 사냥놀이를 해주는 것이 좋으며 화장실 모래는 1일 1회는 갈아주는 것이 필요해요. 이외에도 물그릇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거나 적절한 간식도 챙겨주는 것이 필요해요. 이러한 노력이 없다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고 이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거나 삶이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기에 평소 고양이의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이러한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다면 혼자 놀 수 있는 장난감을 준비하거나 최소 하루에 1번이라도 다양하게 놀 수 있도록 해주면 좋아요. 다섯 번째, 장기간 외출 어려움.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면 장기간 외출이 어려울 수 있어요. 강아지의 경우 여행을 가더라도 데려갈 수 있으나 고양이는 영역 동물인 만큼 집에서 나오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하루에 챙겨야 되는 사료나 화장실 치우기, 놀아주기 등 해줘야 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고양이를 키울 때 장기간 외출에 대한 부분도 알아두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고양이 호텔을 알아보시는 경우도 있으나 고양이는 영역 동물인 만큼 탕묘와 같은 방법을 통해 집에서의 케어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아요. 여섯 번째, 털빠짐. 현재 고양이를 돌보는 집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털빠짐이에요. 고양이는 털을 정말 무한히 생산하는 공장과 같은데요. 가장 많은 종류인 코슌만 하더라도 엄청 많이 빠지고 치우더라도 공기 중에 날아다니는 털이 다시 바닥에 떨어져서 털이 다시 붙는 경우도 많아요. 여기에 공기 중 털이 입에 들어가거나 검은 옷을 입으려고 꺼내면 항상 털이 붙어있죠. 이를 방지하려면 1일 1회 빗질을 해주면 좋고 아니면 털빠짐이 적은 스핑크스 고양이와 같은 품종묘들을 입양하시는 것이 좋아요. 일곱 번째, 수면 부족. 고양이마다 차이가 있지만 고양이는 야행성이라고 해요. 그만큼 밤에 활동이 왕성하고 시끄럽게 뛰는 등 흔히 말하는 우다다를 통해 에너지를 소비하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행동이 집사에겐 수면 부족으로 이어지고 밤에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이때 편안한 수면을 위해서라면 집사가 수면을 취하기 전에 충분하게 놀아주고 이를 통해 에너지를 소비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일정한 패턴으로 수면을 취하게 된다면 고양이들도 어느 정도 적응하여 밤에 수면을 취하기도 해요. 이렇게 오늘은 고양이를 키우기 전에 알아볼 점에 대해 다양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했어요. 사실 생명을 돌보는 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부분을 꼭 알아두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모두 지키면 좋겠지만 최소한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서 우리 모두 고양이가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이러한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